뚫을까?
고.
1층이에요, 350. 보이죠? 밖에 있다. 뭐야, 다른 데도 있어. 선생님 조심. 다른 데서 얘네 쏴요.
여기, 이 집 2층에도 있다. 이 집 2층에도 있어요?
어? 어디야? 어디지? 방금 샷건? 올라갈까, 그냥?
있어요, 2층에.
그냥 가요. 어쩔 수 없어. 3층인가 본데?
4층인가 본데?
4층인가 본데?
왼쪽.
맞아, 맞아. 있어, 있어. 들어갈게요. 나이스.
아래 왔다, 아래 왔다.
보는 중.
1층부터 다시 시작할까요?
아, 1층부터 다시 시작하는? 좋습니다. 어? 일로, 일로, 이쪽으로, 선생님, 이쪽으로.
비켜요, 비켜, 비켜. 어디 갔어? 아, 이 쓰레기 같은.